자, 이어서 어, 연습문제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보겠습니다. 자, 연습문제 삼십오 번 문제는 음, 다항식 엑스 육십 승 마이너스 엑스 삼십일 승 플러스 에이엑스 삼 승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사다. 큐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물음표를 구해라. 얘를 구해라. 그럼 여기서 무슨 소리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이 말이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이 말이에요. x에다가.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쪽이 영이 되니까 물음표가 되어서 답이 큐 마이너스 일이 답이죠. 큐 마이너스 일이. 음. 자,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되느냐면 a를 알아낼 필요가 있어. 그래서 출제자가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일을 넣으라 그랬죠. 일을. 아, 일을 넣어라. 자, 일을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더하기 일은 일을 넣으면 영 더하기 사니까 사가 되겠죠. 음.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 a가 삼인 것을 알아버렸어. 아, 우리는 이 a가 삼인 것을 알아버렸다. 그러면 우리는 큐 마이너스 일을 구하기 위해서 뭐 하면 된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더하기 일이 되고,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이 되고, 더하기 사가 되겠죠. 자, 그럼 이쪽을 계산해 봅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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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영이죠, 영, 영. 음. 이게 영이다, 영. 따라서 큐 마이너스 일은 이가 되어야 되죠. 그러면 이 이가 답이라는 겁니다. 답. 삼십오 분 끝. 답은 이다, 이 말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번은 생략할게요. 삼십육 번은 그냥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잘 안 되면 질문하세요. 가르쳐 줄 테니까. 일단은 뭐 할 수 있다고 보고 넘어간다. 삼십칠 번. 자, 다항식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어떤 두 다항식을 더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십이래. 그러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에다가 일을 넣으란 말이에요. x에다가. 어. x에다가 일을 넣어라. 일을 넣으면 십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제곱 더하기 지엑스 제곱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더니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오십팔이다. 그럼 여기도 지금 출제자가 일을 넣어라. 이를. 어, 이를 넣어라.
어, 이를 넣어라. 이를 넣었더니 오십팔이다 이 말이지. 그럼 뭘 구하라는 거야, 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요 물음표를 구하라. 물음표 x에 이를 넣어보면 되잖아. 음. x에다가 이를 넣어버리면 영이니까 이쪽이 물음표니까 우리는 물음표를 구할 거니까 얘가 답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얘를 A로 치환하고 얘를 B로 치환하면 지금 느낌이 이런 느낌 아니야? 곱셈 공식 느낌이죠. 얘가 뭐야? 얘는 그럼 이거 아니야? 이게 얼마냐 이 말이야. 곱셈 공식이다, 그죠? 아, 느낌이 곱셈 공식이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십이니까 백이고 얘가 오십팔이니까 여기는 사십이겠죠. 따라서 이십일이 답이다, 그죠? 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십일이 답이다, 이 말이야. 앞에 이가 붙어 있으니까. 어. 자, 이렇게 해서 음, 삼십칠 번 했고, 자, 삼십팔 번도 한번 가볼까요? 자, 교육청 기출문제네요. 교육청 기출문제. 삼십팔 번. 교육청 기출문제. 다항식 에프엑스를, 어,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는 오래. 근데 다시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십이래. 그런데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뭔가 몫이 있을 텐데 나머지가 있겠죠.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 하자. 음, 이때 이 에이비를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이 힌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어, x에 일을 넣으면 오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 힌트는 나머지 정리에서 x에다가 일을 넣으면 되죠. 일을 넣으면 큐이가 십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음. <clears throat> 자, 큐이가 십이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봅시다. 자, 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를 대입하면 이 빼기 일은 일이고 <coughs> 큐이가 되고 더하기 오가 되는데 큐이가 십이니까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에프이가 십오인 것을 알고 에프일이 오인 것을 알았다. 그러면 출제자가 지금 뭐냐? 일 넣고 이 넣어라 이 말 아이가. 그제? 그럼 일 넣으면 통째로 영 되고 일, 일 넣으면 A 더하기 B인데 얼마나 세상에 오하고 결마 좁히죠. 그 다음에 이를 넣어라 이 말 아닙니까? 자, 이를 넣으면 이거 통째로 영 되고 이를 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B인데 어머나 세상에 이, 에프이는 십오다가 결마 좁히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가감법 아닙니까? 가감법. 빼면 되죠. 여기서 이거 빼면 빼기 A, 빼면 빼기 C. 그 A는 십이죠.
그럼 b는 마이너스 오죠. 음. 자, 그래서 질문이 뭐냐? 질문이 삼 에이 플러스 b를 구하래. 그럼 삼 에이는 삼십 마이너스 오, 이십오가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고 있다, 이자. 자, 연습문제 삼십팔 번 지금 했습니다. 연습문제 삼십팔 번. 어, 삼십구 번을 한, <clears throat> 연습문제 삼십팔 번까지 했는데, 삼십구 번도 가보자. 어, 시간이 뭐 얼마 안 갔네. <clears throat> 자, 연습문제 삼십구 번 <clears throat> 갑니다. 삼십구 번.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어떤 다항식이 있었는데, 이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가가 있었겠죠. 자, 나머지는 x 플러스 일이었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는 사다. 그랬을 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어, 몫 뭐가 있겠고, 나머지가 뭐냐 이 말입니다. 어. 자, 나머지를 모르니까 이게 삼 차니까 나머지는 이 차겠죠. 모른다 이 말이에요. 나머지를 모른다. 이 나머지를 구하면 돼. 자, 그런데 요거 조금 어려운 문제다 해가지고 앞에 선생님이 설명을 했다, 그자? 어. 자, 어떻게 되는 거냐? 어, 얘가 이 전체가 에프엑스거든. 이 에프엑스를, 이 에프엑스를 뭐라고 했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음, 얘로 나누었다. 음, 얘로 나누면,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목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얘도 얘로 나누어진다, 그죠? 어, 그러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도 얘로, 얘, 얘를 전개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누면 A하고 나눠지겠죠. 그래서 A하고 몫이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계산하면 나머지가 나오는데, 나머지는 여기 개마 줬겠죠. 음, x 플러스 일로. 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로 가임아 줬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얘가 얘고, 이 전체가 이 큐엑스가 되는 거죠. 이 큐엑스. 어, 그 다음에 요 나머지가 얘죠. 어, 왜냐하면 둘 다 에프엑스잖아요. 에프엑스, 에프엑스. 어, 똑같은 에프엑스를 얘는 이 차로 나눈 거고, 얘는 이 삼 차로 나눈 거잖아. 그지? 어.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니까 얘를 다시 얘로 나누면 되잖아. 그럼 이 두 개가 지금 똑같다는 얘기다. 그지? 음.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를 우리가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얘를. 에프 이가 사라는 걸 알잖아요. 그죠? 어, 에프 이가 사라는 걸 아니까 이를 집어넣어봐. 자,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일이죠. 이를 집어넣으면 요 빵이죠. 어, 그럼 A죠.
자, 이를 집어넣으면 삼이죠. 자, 근데 걔가 사래. 그래서 우리는 a가 일인 것을 알아버렸죠. 어. 그러면 이 나머지는 뭐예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이 나머지는 실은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거 더한 거죠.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a 하고 얘가 나머지니까. 어. 근데 a가 지금 일이래. a가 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죠. 이거 풀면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최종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요 문제는 난이도가 조금 있다. 어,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 잘 이해 안 되는 학생이 많을 거야. 음, 이해 안 되는 학생 개별적으로 물어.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사십 번 문제. x에 대한 삼 차 다항식 피엑스가 있었다. 근데 이 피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oughs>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x에 대한 삼 차 다항식 피엑스가 다음과 같다. 자, px 플러스 이를 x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죠. 아무 말이 없으니까 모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랬을 때 오십 에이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에이비 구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죠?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하... 자, 요거 인수분해 하면 그죠? 어, 요거 인수분해가 된다. 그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한다. 음, 요렇게 된다. 어. 자, 피엑스는 뭐라고 돼 있냐면 x에 대한 삼 차 다항식 피엑스. 어, 그 피엑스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 삼 차식이죠. 어. 어, 나머지 삼이다. 자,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 x에다가 이와 마이너스 일을 넣으란 말이지. 그러면 넣어볼게요. x에다가 이를 넣어봅시다. 이를 넣으면 삼이 되겠죠. 자, 이를 넣으면 이제 통째로 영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러면 통째로 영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다가 실제로 넣어보라는 겁니다. 자, P 삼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을 넣으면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그 오죠.
음, 삼을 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 더하기 이. 자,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래. 음. 자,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어, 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돼버리겠죠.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어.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일은, 자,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일, 일이죠. 어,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렇게 되죠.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또 마이너스 오죠. 어, 따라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오다, 그죠? 어, 이제 다 했다. 가감법 하면 끝나네. 자, 가감법. 어, 두 개를 빼, 뺍시다. 빼면 사 에이, 빼면 사, A는 일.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사죠. 음. 자, 그러면 오십 에이 플러스 B니까 오십 에이. 그래서 사십육이 답이다. 그죠? 어. 그래서 답은 사십육이다. 음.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지금 뺐습니다. 요 계산 조심해야 됩니다. 빼기 빼기니까 이 더하기가 되고 빼고 없어지고, 이것도 더하기가 돼서 플러스 사가 되고 A가 일이 된 겁니다. 어. A가 일이면 얘가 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오십 에이 플러스 B가 답입니다. 자, 요 정도 합시다. 자, 끊고 가겠습니다.